안녕하세요, 메알못입니다. 자, 오늘은 주간보스 캐릭은 언제 만들어야 할까 라는 주제로 영상 찾아왔습니다. 일단 보스에서 딜을 결정하는 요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장비 강화, 코어 강화, arcane symbol sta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낮으면 나머지들에서 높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스테미도리 코강은 평균 800개에서 1000개 정도를 투자해야 하고, 그 정도 기준에서 보면 이제 두 가지로 설명해보면, 첫 번째는 장비 강화에 대한 투자를 최소화할 경우 돈은 적게 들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일단 아이템은 잠재 6%에서 9% 둘둘에 장비는 10성에서 12성 둘둘 정도면 이제 심볼이 10렙, 10렙, 8렙 정도는 돼야 하고, 이 조건이 될 때까지 심볼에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심볼에 대한 투자를 최소화할 경우 시간은 적게 쓰지만 돈을 많이 쓸 거예요. 일단 잠재는 6%, 9% 둘둘에 장비는 17성 둘둘 해주시고, 9% 가는 건 이제 감정 비용이 싼 110제 이하 이벤링, 실블링, 응축, 아쿠아틱 등등 템의 수상한 큐브로 9%를 맞춰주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대충 6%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핵심 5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본캐 260 이후 주차 이후 만들기. 보면 이제 내가 하루에 1잭 정도는 하는데 일단 본캐를 260까지 찍어서 돈은 벌고 싶은데 1잭으로는 잘 안 벌려서 돈을 더 벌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260대 세르니움 지역에서 1일 퀘스트를 통해서 authentic symbol을 얻고 spec up도 하게 되는 시점이면 코어 강화는 완벽하지 않지만 어느 정도는 되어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코어 gemstone을 조금씩 모아서 800개에서 1000개가 모였다면 스테미도리 한 캐릭씩 만들어가면 됩니다. 레벨은 220을 찍고 랩뻥을 받아주시고요. 여로 추추 10렙, 레일은 7렙에서 8렙을 찍고 템 세팅은 12성 둘둘에 유니크 2줄 알파 정도고 방무를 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스탯창은 방무 90에서 92 정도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본캐 275 주차 이후 만들기. 내가 이제 검마 솔격이 목표고 하루에 3제액 이상 하고 제액도 하면서 주간 보스로 돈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 일단 275를 찍고 세르니움, 아르크스, 오디움 11 퀘스트를 해서 3개의 심볼을 모으면서 spec up을 하고 275가 되면 코어 강화가 다 끝났을 거예요. 그러면 위에 말한 양보다 더 많이 쌓일 거예요.
1,000개 이상을 모아서 1번보다는 조금 더 강한 스우 데미안 도리를 만들고 이 캐릭에 먹인 코어 gemstone이 아깝다면 레벨업을 225까지 올리고 랩뻥을 받고 17성 둘둘 무보임 레전더리를 달아서 잠재 두 줄 알파 정도를 달고 노멀 가인슬까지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3번 하이퍼 버닝 때 만들기. 하이퍼 버닝 때는 주간보스 도리를 만들면 이제 제일 베스트지만 하이퍼 버닝은 매일 하면 좋겠지만 하이퍼 버닝 이벤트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꼭 주간보스 캐릭으로 하거나 부캐로 할 캐릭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하이퍼 버닝 때는 지원하는 게 많기 때문에 코어 gemstone을 기존보다 덜 쓰기 때문에 본캐를 바꿀 때나 주부캐로 만들어주면 스우 데미안까지는 무난하게 잡거나 레벨을 250까지 찍어주시면 이지 루시드 윌까지는 잡을 수 있는 스펙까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테라 버닝 때 만들기. 테라 버닝 때는 200렙까지 밖에 못하는 게 단점이긴 한데 완전 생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쉬울 겁니다. 그래도 저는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제 소신 발언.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2번이랑 3번인 것 같아요. 일단은 2번은 제 경험상으론 275를 찍고 주간보스 캐릭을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유는 275부터는 레벨업도 빠르지 않아서 지루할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때 새로운 캐릭을 키우면서 모아둔 코어 gemstone으로 주간보스 캐릭으로 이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3번 하이퍼 버닝 때는 시간적으로 봤을 때 단기간으로도 주간보스 도리를 만들 수 있고 효율이 좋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해봤는데요. 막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리부트하면서 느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다른 유용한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